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이번 시간은 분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방울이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들인데요. 이거 독실 샴페인, <laughs> 독일 샴페인랑 어, 이두 이게 사각분이거든요. 이게 선물 받은 화분이에요. 이게 목가분이라고 해갖고 수제분, 속파기분인데 라방 중에 또 이게 어, 선물이 들어와서 어, 김순옥 언니야 <laughs> 감사해요. 어, 선물 받은 거 어, 이거 심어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게 미니벨, 황금 미니벨이에요. 이게 어, 방울이에서 사천 원에 데려온 건데 요거를 심어줄 거 지금 그렇습니다. 얘가 좀 밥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심고, 이두를 독일 샴페인을 심고, 얘는 방울이 다육에서 오천 원에 데려온 아이고, 그 다음에 뭐 스타마크, 얘가 스타마크거든요. 이런 아이들은 얼마 들어왔냐? 사천 원 써놨어요, 가격. 그리고 얘도 사천 원에 들어왔던 방울이 다육 다육질인데, 어, 가격이 다 좋아요. 오천 원, 뭐 얘는 육천 원 솔루치아, 뭐 요거, 요거는 아리, 이게 세리 팔천 원 데려온 아이. 나나, 나나가 이제 묵은도 묵어야죠. 그리고 얘가 블루젤리인데 얘는 칠천 원. 어, 요거는 뭐지? 선물 받은 거네. 펩시쓰리님께서 <laughs> 케라리 선물 주셔가지고 놔둔 거네요. 이것도 흰설. 이것도 사천 원 들어온 아이들. 아우, 좋아요. 자, 분갈이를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음, 미니벨하고 독일 샴페인, 그리고 하나 더, 어, 화분 선택해서 하나 더 해볼 거고, 나머지는 제가 분갈이 하는 장면 제가 하는 거야. 뭐 사박토 아시죠? 이거 사박토 이용해서 분갈이를 한, 한, 한다는 거 <laughs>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분갈이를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다예요. 수다. 분갈이 수다방입니다. 자, 분갈이를 해볼게요. 자, 나, 제가요, 음, 요거 이제 선물 받은 화분에 이건 할 거고, 요런 거는 이제 보여드릴 거고, 제가 나머지는, 음, 요거를, 요게 블루젤리라는 아이 젤리 되는 거거든요. 요걸 요 화분에 앉으면 될 것 같아요. 중고 화분이죠. 자, 이거는, 음, 나나를 제가 이렇게 심어봤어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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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이놈 새끼야. <laughs> 아니, 왜 여기서 말, 방송만 하면 이렇게 무는 거야, 다리를. 자, 이거는 만 이천 원에 데려 나나 우꼬미 색깔 나올 거고, 곧. 자, 뿌리 정지 다 해서 사박토 했어요. 이거는 세리. 얘도 팔천 원에 내려놔인데 다 했고, 홍등도, 와, 얘도 보죠. 얘가 오천 원이었나? 어, 오천 원이었나 봐. 꽉 차게 그냥 달굴라고 했고요. 루돌프도 요 화분, 이것도 선물 받은 화분이에요. 순옥 언니한테. 응. 스타마크는 스타마크랑 이렇게 이두 이렇게 같은 화분에 했고, 그 다음에 되게 다 했어요. 이제 분갈이 차례잖아요. 온슬로우도 이렇게 했고요. 온슬로우도 사천 원에 내려놔 묵은 아이. 아, 옆으로 살짝 수형이 길어서 여기다 했고, 분갈이 많이 했어요. 자, 요거 솔루치아도 있어요. 솔루치아도 이렇게 사이즈 좋은 창이라서 창화분 했고, 그 다음에 음, 이건 흰설. 흰설도 사천 원에 내려왔잖아요. 어, 이렇게 꽉 차게 했고, 오, 분갈이 많이 했어요. <laughs> 이제 안 하는 거는 요거, 요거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랑 여기다 이제 할 거고 꽉 차게 할 거거든요. 일단 이거를 분리를 해야 되니까 분리를 하겠습니다. 음, 왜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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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밥 줘? 에, 밥을 좀 주고 왔어요. 조용하라고. <laughs> 어, 뭐 달라고 그러는 것 같아서. 아이고, 진짜 먹고 살겠다고 사도 외치네요, 저한테. <laughs> 외치네요. 오, 이거 싸지 않아요? 블루젤리? 칠천 원? 오. 아, 그, 나 분리를 해요. 큰 화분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를, 오, 이것도 피트모스의 흙이네요. 음, 그냥 꽉 차게 심어놓은데. 이제 뿌리 정리 조금 할게요. 음. 예. 어, 예, 피트모스 농장에서 피트모스를 사용하는 흙인 것 같아요. 음, 똑같아요. 사박토랑 재질이. 끝에만 살짝 음, 빼놓고 실뿌리가 나오고 있네. 그래서 하엽을, 어, 여기 옆에 부분 하엽을 좀 떼야지. 그래서, 아이고, 지금 음, 실뿌리가 나오고 있어요. 벌써. 이렇게 뿌리가 보이죠? 음, 이 멀로의 교배종들이 요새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퀸즈볼, 음, 멀로 살중 같고 파랑새 멀로 교배종도 요새 나와서 여러분께 사셨잖아요. 얘도 멀로의 교배종 같긴 해. 수련 얼구 같기도 하고, 수련. 어, 얘. 수련 얼구 같기도 하고. 음, 목대도, 목질, 목질은 안 됐지만 목대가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엽을 떼고, 음, 안 떨어지긴 한데, 지금. 그래서, 음, 이렇게. 자, 음.
자, 자, 이렇게 해서 앉혀볼게요. 버리고, 그리고 여기다가 앉히겠습니다. 아, 자, 삽을 대충 좀 깔아주고요. 음, 촘촘망, 어, 촘촘망 좀 깔아야 되는데 다시. 예. 촘촘망 좀, 좀 깔아야겠더라고. 자꾸 흙이 밑에서 내려나와서. 촘촘망을 좀 깔아보겠습니다. 음, 네, 깔고 이렇게 하면 좀만 깔아주고요. 네, 사박토 넣어서 이렇게. 자, 사박토 조금 더. 이게 이름이 블루젤리, 블루젤리라는 아이예요. 네, 좀 자구가 많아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보죠. 어. 왜 그래, 왜, 왜, 왜? 분갈이를 좀 하자. 응? 왜? 자, 사박토 보충. 아이고. 여기다가, 아이고, 너무 많네. 그야 살짝 들어서, 살짝 들어서, 이렇게. 음, 알겠다. 아, 응. 네, 살짝 아래까지 좀 내려가게 이렇게 해줍니다. 주고요. 아이고, 왜 그래? 왜, 왜, 왜? 음, 자, 음, 들어갔죠? 여기다가 돌을 좀 해줄게요. 음. 샤. 오. 자, 마사. 이렇게 하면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깔끔하지, 깔끔하게 정리가 안 된 듯한 느낌? 또는 좀 다육이 고정도, 어, 마사를 넣으면 좀 확실히 되고요. 교정이 되죠, 교정. 그리고 물 줬을 때 흙 넘침을 좀 얘가, 예, 방지해주죠. 어, 이렇게 해서 어, 예쁩니다. 뚝딱 <laughs> 했어요. 이거는 블루 젤리 거의 칠천 원 들여온 아이. 음, 저기 방울이 다육표 아이들이에요. 자, 이렇게 엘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아, 이거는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고, 그 다음에는 뭐를 할까요? 자, 선물 받은 화분이에요. 여기 딱 십오 번 딱지가 있죠? 여기는 앞뒤가 없어서, 음, 분갈이하기 참 편하게 할 수 있는 화분들. 자, 이것도 깔만, 깔만 깔고, 어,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는 제가 요거, 음, 이거 독일 샴페인 이두 사각이니까 이두도 잘 심겠더라고요. 그래서 목대가 있는 독삼인데, 왜, 어, 여기 흙을 다 털어낼게요. 응, 다 털어내겠어. 음, 떼고 얘는 깨끗이 정리해서 새 뿌리를 받아볼게요. 음. 밑에서 막 뿌리 나오고 있네요, 벌써. 이렇게 버리고 여기에다가 그냥 백 퍼센트 사박토, 백 퍼센트 사박토 여기도 좀, 좀 더 깔아놓을게. 불토 좀 해주고요. 이런 거는 뭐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 치기만 하면 돼요. 이 식으로 음, 깍 차게 차게 둘 차게.
자기 백, 독, 독일 샴페인도 참 착하고요. 그죠? 가격이 부담이 없고. 음, 어떤 거는 뭐 가운데 피멍으로 들어오는 것도 있고 전체로 다 핑크색으로 물들어오는 것도 있고 그래요. 또 환경에 따라 좀 색감이 참 다 올라오는 게 조금씩 차이가 있더라고요. 오, 잘 심어졌어요. 수로, 순호, <laughs> 김수건, 김순호, <laughs> 김수고, 오, 제주에 사시는 순호 언니 화분. 아, 무슨 선물을 너무 많이 받아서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일단 이렇게 네, 하나라고 선물을 <laughs> 못 가본 수제분 중고분이었는데 되게 싸게 판매를 했거든요. 심다육 할 때 그때 선물을 주신 거예요. 오, 득템 있네 완전. 자, 이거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는 이, 이 또 화분 있죠? 또 하나. 이거는 미니벨을 제가 꽉 낮춰서 꽉 차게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벨을 잠깐만 이렇게 깔아 놓고, 얘도 흙을 털어야지. 얘도 아래에서 막 흙이 나오고 있네요. 저 뿌리가 참 뿌리가 뿌리가 막 나오고 있어. 오, 풍성합니다. 얘가 좀 키가 크는 황금 미니벨 사천 원이었나? 오, 얘 뿌리 막 나오고 있어요. 심어서 물 줘도 되겠다. 이대로 심으면 되겠네. 뿌리가 막 나오고 있네요. 여기 옆에서. 오. 자, 얘를 이렇게 하고 버리고, 아, 여기는 그냥 음, 잘라서 버리고, 그래서 비 내려서 심어볼게요. 이렇게 사박도 넣고 이렇게 꽉 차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아, 저는 장갑을 낀, 끼어서 끼고는 일을 잘 못해서 그냥 맨손으로 하고 있는데 손이 진짜 뭐 남자 손 같아요. 근데 하도 여러분께서 많이 보셔가지고 이제 <laughs> 괜찮으시고.
음, 안 좋아요, 여러분. 여러분 장갑, 장갑 끼고 하실 수 있으시면 끼고 하세요. 왜냐면 이 농장에서 약을 해주잖아요. 이런 다육이 그 약성분이 아직 남아있을 거예요. 그러면 손으로 만지면 아무래도 손에 우리 사람 몸에 안 좋은 게 들어, 흡수가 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은 장갑 끼고 하세요. 저는 그렇게 못하, 못하겠어서 못해요. <laughs> 땀도 많고 답답하고 손이 커서 그런가 어, 자꾸 애기들을 부러뜨리고 잎장을 망가지게 하더라고요, 장갑 끼. 그래가지고 동작이 좀 약간 제가 세심한 부분 하지는 않나 봐요. 설렁설렁 덜렁덜렁 하기 때문에 다쳐요. 애들이 자꾸 장갑을 끼면. 이거 봐요. 지금도 떨어졌잖아요. 응. 지금도 여기 하나 떨어졌어. 음. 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음, 예쁘네요. 자, 여기다가 복도 조금 해줄게요. 음, 지금 친구들 또 마치고, 아유, 하얘 이거 레드 복도 이렇게. 자, 이렇게. 아, 이쁘다. 미니벨. 아, 이대로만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이쁘죠? 음, 미니볼, 미니벨, 황금 미니벨 사천 원에 내려온 아이, 바우리다육표 다육이에요. 오, 이쁘다. 자, 미니벨 분갈이까지 완성했습니다. 자, 이렇게 분갈이가 끝났어요. 그 사박투에다가 분갈이를 했고요. 어, 이거 제가 가을 분갈이도 이제 사박투로 시작을 했습니다. 어, 정보는 올려드리고요. 자, 보시면, 음, 요거 처음에 보여드렸던 나나랑 이런 아이들도 어, 분갈이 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우, 미분지 이쁘네요. 미니벨. 얘도 이쁘고 다 이쁘죠? 예, 이것도 선물 받은, 어, 순옥 언니가 선물해 주신 화분. 요거랑 요 루돌프 했고요. 자, 솔루치아는 요 큰 사이즈 빨갛게 물드는 거고, 얘는 레드 다이아몬드. 아니, 아니다. <laughs> 어, 홍등, 홍등도 이렇게 꽉 차게 했고, 온슬로우 했고요. 음, 분갈이 좀 다 했어요. 자, 요것도 했어요. 흰선 예쁘죠? 어, 이렇게 바구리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들도 분갈이 완성했네요. <laughs> 저는 다음 시간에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